안녕하세요, 뚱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한번 유튜브 복송아님의 송이님 그 카스 나린이 <clears throat> 그 카스에서 밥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분이랑 할게요. 교환한 후기 이렇게 먼저 편지가 이렇게 있어요. 네. 그리고 예쁜 게 수봉이어서 제가 한번 열어본 뒤라 먹거리가 있었는데 그냥 먹어버렸어요. 캐러멜 2개였습니다. 일단 먼저 맨 처음에 보이는 이렇게 의상이 있어요. 의상이 정말 소녀소녀하고 귀엽더라고요. 저는 쇼컷 가발과 됐어요. 한번 유튜브 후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인스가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 의상만 보고 먹거리 본 뒤에 바로 끊겨버려가지고 너무 귀엽다. 일단 무민 인스 3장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방탄 인스인 것 같아요. 잘생겼다. 제가 방탄 아미는 아닌데요. 그냥 이렇게 방탄 살짝 이렇게 싫어하는 건 아니고 그냥 방탄 인스 우와 멋있다 정도? <laughs> 이게 방탄 인스 이렇게 네, 4장 인믹, 네, 5장 인믹이에요. 일단 보시면은 얘가 정국이랑 태형인가? 이렇게 꾸며져 있는 이렇게 인스가 있고요. 얘네도 방탄이겠죠? 근데 이렇게 또 누군지 잘 모르겠는, 저는 정국이랑 방탄의 정국이랑 태형이를 좋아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방탄 인스가 있습니다. 카드? 네, 방탄 카드네요. 네, 뒤에는 넌 내 마지막 선물 방탄소년단이라 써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카드예요. 이 뒤에는 여러 가지 있는데 그게 빛 때문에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이 마지막에도 이렇게 방탄 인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지금까지 찢어진 인스 같아요. 일단 먼저 이런 투명하지 않은 인스가 있는데요. 캐릭터가 너무 깜찍해요. 그리고 투명한 짱구 인스 2개가 있고요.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진짜 갖고 싶었던 게 있어요. 이런 노래 가사나 이렇게 글귀, 그리고 이런 아이폰 이모티콘, 제가 이런 거 진짜 평생 가지고 있을 때 근데 구겨서 와가지고 구대탕도 있고 아이폰 이모티콘이 많아요. 이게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인믹들이 있어요. 중복은 거의 없다 그랬나? <laughs> 네. 양이 중복이 없다 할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 옷이 있습니다. 지금 옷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입혀보도록 할게요. 옷 갈아입히기 영상으로 입힐 거예요. 네, 이상 영상 마칠게요. 안녕.